미대사관 앞에서 이천이백사십 일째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 시작하겠습니다. 힘차게 구호 외치겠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을 당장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내란 내각 총탄핵하고 거국 중립내각 구성하라!
구성하라! 구성하라! 구성하라!
내란 배후 전재곽은 미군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윤석열이 파면됐지만 우리의 내란이 끝났다 말할 수 없습니다. 십이삼 비상계엄 직후 투입됐던 블랙 요원들 중 윤석열의 지시를 거부한 제보자를 부대 내에서 여전히 색출 중이라는 증언이 나오고 있고, 극우반동 폭도들은 윤석열 파면 전까지 호시탐탐 소요사태, 소요사태의 기회를 노렸으며, 그 사이 윤석열은 탈옥을 하면서 내란 수괴로서 권좌정치까지 해냈습니다. 십이삼 계엄의 중심에는 윤석열이 있지만 결코 윤석열 혼자서 할 수 없었던 내란 반란이기에 윤석열과 그에 부역했던 내란 무리들은 죽기 살기로 내란 사태를 유지하기 위해 발악하고 있습니다. 이 내란 사태를 종식시키기 위해서는 하루빨리 내란 내각을 총탄핵시켜야 합니다. 십이월 이백만 국회투쟁 때 윤석열에 이어서 탄핵시키고 거국 중립내각을 구성했었어야 합니다. 윤석열의 지시대로 노상원 수첩 내용의 학살을 실행하려 했고 비상입법기구 문건을 공유받은 자들이 아닙니까? 감히 헌정질서를 배반한 자들임에도 내란 수괴와 함께 드러내지 못했습니다. 그러니 최상목은 내란 특검과 명태균 특검을 거부하며 특검은 폐기에 일조했고, 국무총리 탄핵에 부결되자마자 최상목에게 바톤을 넘겨받은 한덕수는 이완규를 헌법재판관으로 지명하며 무법과 상식을 당당하게 펼치는 것 아니겠습니까? 내란 무리들은 반성은커녕 작금의 정세를 뒤집어보기 위한 기회만을 노리고 있을 뿐입니다. 그들이 조용해 보이는 것은 표면적으로 보이는 현상에 불과합니다. 대선으로 넘어가는 현 정국에서 내란 무리들은 재기만을 노릴 것이며, 우리가 당장 해야 할 일은 내란 무리들을 엄벌하고 내란 전당을 해체, 해체하는 것이며, 더 나아가 내란의 배후를 밝혀서 이 기나긴 싸움을 끝내는 것입니다. 십이월 항쟁부터 한남동 윤석열 체포를 거쳐 사월 사일 윤석열 파면까지 오로지 우리 민중 스스로의 힘으로 승리를 이끌어냈습니다. 우리 민중이 역대 최악의 내란 반란 수괴에 맞서 이 땅의 주인으로서 발돋움하고 있는 지금 우리가 해내지 못할 것은 없습니다. 윤석열 파면을 시작으로 진정으로 우리 민중이 주인되는 참 민주의 세상을 열어냅시다. 그때까지 민중민주당은 민중과 함께 선봉에서 투쟁할 것입니다. 투쟁!